네, 안녕하세요. 칠 년차 탁송대리 전업기사이자 구독자 백팔십이 명까지 치고 올라온 대형 유튜버, 네, 써니입니다. 밥 먹고 집 앞에 앉아가지고 담배 한 대 피고 있었습니다. 예, 담배는 식후땡이 좋잖아요. 예, 그래서 담배 한 대 피고 있었는데 요거 대리콜로 첫 콜 시작하겠습니다. 탁송콜을 못 잡았어요. 와, 징글징글합니다. 탁송콜 못 잡고 한 두 시? 요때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요. 탁송콜을 못 잡고 대리콜로 시작할게요. 여기 저희 집 여기 바로 앞에 배다리, 배다리 감자탕이라고 있어요. 거기서 비전동, 아이고 차 온다. 비전동 롯데캐슬 가는 콜 이만 원짜리 콜로 오늘 하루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뭐 지금 출발을 하니까 오늘은 좀 늦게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최소, 첫 차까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최소 세네 시까지는 좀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어느 정도 매출이 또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 안 만들어질 수도 있지만 어쨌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비전동 롯데캐슬로 이동할게요. 이따 봬요. 네, 여기 비전동 롯데캐슬 아파트 잘 도착했습니다. 아파트 출구 쪽으로 나가고 있고요. 한 십오 분 정도 걸렸어요. 제가 비전동 경남 아너스빌하고 조금 착각했어요. 그래서 경남 아너스빌은 여기보다 더 금방 가거든요. 근데 뭐 첫 콜이니까 우선은 굳이 뺄 필요가 없죠. 그리고 바로 집 앞에서 쓴 거라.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뭐 조개터 쪽으로 가도 되고 법원 쪽으로 가도 되고 아니면 제가 좋아하는 그쪽 만세로 라인 그쪽 버스 타고 그쪽으로 좀 넘어가도 되고, 뭐 버스가 다닐 시간이니까 선택지는 많습니다. 소사벌로는 안 갈게요. 소사벌 지금 뭐 굳이 소사벌은 제가 안 땡기고 조개터, 법원, 아 법원도 그냥 조개터 아니면은 저쪽 그냥 만세로 라인으로 갈게요. 예, 법원 뭐 지금 일곱 시밖에 안 됐는데 지금 법원 가봤자 뭐 콜도 없을 것 같고요. 우선은 다음 콜 잡고 다시 나타날게요. 이따 봬요.
네, 요거 지금 잡은 게 아니고 여기 도착했습니다. 예, 요거 아까 손님이 어떻게 바로 앞에 계셨어요. 예, 그래가지고 요거 우선 도착한 상태고요. 여기 평택 세교동 힐스테이트 이 차 이렇게 보면 도착했어요. 네, 뭐 한 칠, 팔 분 정도 걸렸고요. 여기는 네, 저기 법원 쪽으로, 법원 가기 싫다더니 결국엔 법원으로 오게 되네요. 그래서 법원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좌표가 잘못 찍혔어요. 네, 저는 지금 어린이 공원에 있는 게 아닌데, 네, 이제 됐다. 네, 이제 됐고요. 아, 이거 만 오천 원짜리 운행에 에스 오육공이었나? <laughs> 에스 오육공이었나? 예, 하여튼 S클래스는 만 오천 원짜리 운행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럽긴 합니다. 근데 바로 앞에다 떠서 왔고요. 다음 콜 잡고 세 번째 콜 잡고 또 영상 킬게요. 이따 봬요. 네, 아파트 정문 빠져나오자마자 자배가 들어와서 바로 잡았습니다. 안정리 들어가겠습니다. 삼만 원. 좋아요. 여기 손님 이쪽에 마항족발 이쪽에 계시대요. 그래서 이쪽으로 지금 이동하려고 신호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요거 뭐 한 삼십 분이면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안정리? 네, 요거 도착해서 영상 킬게요. 고객님이 만 원, 그리고 나머지는 후불 처리되는 오다입니다. 고객님한테 현금 만 원만 받으면 돼요. 네, 안정리 가서 영상 킬게요. 이따 봬요. 네, 여기 안정리 잘 도착했습니다. 음, 네, 뭐 우선은 저쪽 시내 쪽으로 조금 걸어 나갈, 나갈 거고요. 오는데 한 이십이, 삼 분 정도 걸렸어요. 띵동 소리 났는데, 네, 하여튼 그렇고요. 그리고 제가 팁을 그렇게 자주 받는 편이 아닌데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요거는 지금 아까 현금 만 원에 후불 포인트 이만 원 쓰신 거거든요. 근데 요렇게 만 오천 원 받았습니다. 주시네요. 만 오천 원, 오천 원 팁 받았고요. 우선은 다음 콜 자꾸 또 나타날게요. 여섯 시 반쯤 출발했는데 벌써 세 콜 탔습니다. 분위기 좋아요. 네, 이 기세를 몰아서 쭉쭉쭉 타봅시다. 요거는, 아이고, 요거는 이제 완료하고, 잠깐만요. 요거 이제 배차 받은 게 있으니까, 네, 완료하고요. 완료하고 콜을 보면, 네, 우선은 아직 없죠. 다음 콜 잡고 나타날게요. 이따 봬요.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십오 분입니다. 아, 한 시간 넘게 죽었어요. 평택 시내를 다 버리니까 답이 없죠. 그래서 우선 이제 아홉 시 돼가지고 요거 아홉 시부터는 카카오 타임, 카카오 타임이니까 아홉 시부터 한 시까지는 카카오 위주로 좀 탈 거예요. 네, 요거 우선 가겠습니다. 고덕 하늘채 시그니처 금방 가요. 한 십오 분? 이십 분 안 걸릴 겁니다. 요거 우선 손님 바로 저쪽에 있으니깐요. 저렇게 내려가서 손님 모시고 우선은 여기 고덕 하늘채 시그니처로 이동할게요. 아, 오래 죽었습니다. 부지런히 타, 부지런히 타야겠어요. 이따 봬요. 네, 여기 고덕면 궁리입니다. 여기 들어오면 어떻게 빠져나갈지 궁리를 해봐야 한다, 궁리를 해봐야 된다는 그곳. 네, 고덕면 궁리고요. 아, 여기서 근데 여기 들어왔는데 평택역까지 버스 타고 나가는 건 오바예요. 뭐 죽는 한이 있어도 그냥 여기서 존버를 해야지. 그럴 거면은 평택역 쪽으로 버스 타고 나갈 거면 여기 들어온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선은 어디로 나가야 되냐? 아, 이게 하여튼 아파트만 들어오면 정문 찾는데 시간이 너무 걸리니까 우선은 정문 좀 찾고 다음 콜 잡고 영상 킬게요. 평택역 나가는 버스는 늦게까지 있어요. 한 열한 시까지도 있-, 열한 시 넘어서까지도 있으니까 우선은 존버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뭐 전체적으로 콜이 어-, 없는데요. 우선은 그래도 기다리는 데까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 이따 봬요. 네, 요거 우선 고덕 시내 쪽으로 바로 이동할게요. 자연엔자이 아마 서정역 근처로 알고 있습니다. 한두 번 가보는 곳이죠. 어, 여기 뭐 역전 할머니 맥주 옆에 주차장에 계시대요. 그래서 요렇게 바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다행히 빨리 나가서, 다행히 빨리 빠져나가서 다행입니다. 아까 그리고 여기 온 건 그 팽성 그쪽에서 출지가 잘못 찍혔어요. 출지가 되게 가까웠거든요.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근데 출지가 오류나는 바람에 거기 출지 찾아가는 데만 십오 분이 걸렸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조금 시간을 손해 봤고요. 어쨌든 요거 고덕 시내 가서 또 다음 콜 잡고 또 연계 연계 해 보겠습니다. 이따 봬요. 네, 여기 자연엔자이 잘 도착했습니다. 저 위에 서정역 있으니깐요. 서정역 쪽으로, 뭐 서정역 저 주변으로 넘어가도 되고요. 아니면 요 밑에 쪽에 저기 여염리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이쪽에서 콜 뜨면 여기는 고덕은 공유 킥보드 잘 돼 있거든요. 아무데나 웬만한 데는 거의 다 반납구역이긴 하니까 저쪽에서 뭐 괜찮은 거 뜨면은 공유 킥보드 타고 이동해도 되고요. 여튼 그렇습니다.
또 카카오 주면 또 계속 카카오 하겠습니다. 요새는 카카오 돈 벌러 나온 게 아니라 요새는 카카오 점수 쌓으려고 나오는 것 같아요. 여튼 다음 콜 잡고 다시 나타날게요. 이따 봬요. 네, 우선 콜 바로 잡았고요. 요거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로 찍혀 있는데 아파트에서 뜬 콜이 아니고 위치가 또 잘못 찍혔어요. 이렇게 위치는 아파트로 찍혀 있는데 여기 일도 참치 요 건물 지하에 계신답니다. 네, 수원 사만, 이거 얼마죠? 사만 이천 원? 네, 삼만 삼천육백 포인트니까 사만 이천 원짜리 콜입니다. 한 번은 올라갑시다. 네, 너무 평택 안에서만 돌면 돈이 안 되죠. 뭐 계속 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뭐 계속 이런 식으로 타야 되니까 한번 올라갑시다. 오늘 어차피 늦게까지 일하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선은 수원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음, 네, 이쪽으로 가서 저기 호텔 서밋 있는 저 건물인 것 같아요. 수원 가서 영상 킬게요. 이따 봬요. 네, 여기 메탄 위브 하늘채 수원. 아이고, 네, 메탄 위브 하늘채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영통구청하고 가까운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렇죠. 아, 뭐가 그래도 깨작깨작 들어오네요. 수원이라고. 우선 저는 인계동 쪽으로는 안 가겠습니다. 인계동은 뭐 기사님들도 많고, 우선 여기 한번 볼까요? 기사님들 얼마나 계시나. 어우, 그러니까 이보세요. 인계, 인계동 쪽에, 인계동 쪽에 기사님이 저만큼 있는데 저기 가서 뭔 콜을 잡겠습니까? 그냥 요 주변에서, 그냥 요 주변에서 뭐 뜨는 콜 잡고 그냥 움직이는 게 나아요. 인계동으로는 개인적으로 인계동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우선 인계동 쪽으로는 안 가겠습니다. 로지에는 얼마나 있나 볼까요, 기사님들이? 어, 아직 안 뜨네. 아, 네, 로지에는 아직 요 밑에 이렇게 뜨는, 아, 예, 쉰세 명 근처 기사님 수. 이게 아마 반경 일 킬로미터, 반경 일 킬로미터에 쉰세 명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요 주변에 우선은 있어 볼게요. 요 주변에서 뜨는 콜 잡고 어디론가 빨리 움직이는 게 나아요. 그럼 다음 콜 잡고 영상 키겠습니다. 이따 봬요. 네, 바로 갑시다. 예, 뭔 인계동입니까? 그냥 우리, 뭐야, 우선 요거 중동으로 그냥 바로 넘어갈게요. 그냥 계속 돌다가 뭐 정답 없으면 투루카 타고 복귀하면 되니깐요. 우선 카카오가 주는 대로 계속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어, 뭐 어정역, 어정중학교면 뭐 어정역 근처겠죠? 네, 뭐 찍어보진 않았습니다. 근데 어쨌든 요렇게 가고 있고요. 카카오로 찍힌 시간이 한 십육 분, 십칠 분 요 정도 찍히네요. 우선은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또 어정역에서 콜 잡고 또 뭐 하여튼 움직이면 되겠죠. 그쪽 중, 그쪽 뭐야? 용인 뭐 어정역이나 중동 그쪽 라인은 또 수원 쪽으로 나오는 콜도 간간히 있을 거예요. 우선 넘어가 볼게요. 이따 봬요. 네, 여기 기흥구 중동 잘 도착했습니다. 여기 뭐, 네, 서해 그랑블 일 차, 서해 그랑블 일 차 여기 도착한 거고요. 한 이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아파트 정문 찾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바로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뭐 여기는 솔직히 제가 자주 오는 데가 아니니까 자세히는 잘 모르는데요. 우선은 뭐 동백 어디 있나요? 동백, 동백, 동백 쪽은 가면은 그래도 콜이 조금 있는 걸로 아는데 여기 어정역은 모르겠네요. 저기 동백 이마트인가? 그쪽에 어 브릭스타워 여기 있잖아요. 여기. 네, 요쪽, 요 주변 여기서는 그래도 간간히 콜 나오는 것 같던데, 우선은 어쨌든 저는 어정역 쪽으로 한번 슬슬 걸어 내려가 볼게요. 오는 데는 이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어, 어, 뭐였는, <laughs> 못 봤어요. 뭐가 들어왔다가 빠졌을까요? 음, 푸단을 켜놓은 상태인데, 그러니까 요렇게 카카오 요 우수 기사님들이 아마 많으실 거예요. 그 기사님들한테는 그래도 하다못해 이, 삼 초 정도, 일, 이 초? 하여튼 어쨌든 저보다는 오래 보였을 테니까 잡았겠죠. 그러니까 저는 아직까지 한참 멀었다는 거죠, 뭐. 우선은 다음 콜 잡고 다시 나타날게요. 이따 봬요. 네, 요거 어정역 쪽으로 걸어 나가고 있었어요. 네, 근데 위치가 어정역 바로 앞입니다. 그래서 요거 바로 이동할게요. 삼만 팔천 원짜리 콜인 거고, 봉담 수영리 어, 한 삼십오 분? 사십 분? 그 정도? 예, 그 정도? 사십 분 안 걸릴 것 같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그거 뭐야, 광주 화성 고속도로인가? 그거 타고 넘어갈 것 같거든요. 이쪽에서는 길 어떻게 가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제 말이 맞을 겁니다. 네, 봉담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이따 봬요. 네, 여기 봉담 잘 도착했고요. 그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고속도로 타고 요렇게 왔습니다. 삼십 분 걸렸어요. 삼십 분 걸렸고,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이제 힐스, 힐스테이트 봉담인데 동아리하고는 좀 멀고요.
근데 뭐 공유 킥보드 타고 저쪽 씨지브이 있는 쪽으로 나가도 되긴 합니다. 네, 거의 봉담 끄트머리죠. 여기가 수영리로 들어가네요. 저는 상리로 알고 있는데, 아, 여긴 수영리고, 아, 이 위쪽이 상리구나. 예, 하여튼 그렇구요. 어쨌든 또 이제 콜 잡고, 뭐 여기 글쎄요, 수원 하나 안 들려나요? 수원. 저 뭐 오산이나 평택은 뭐 두말할 필요도 없고, 수원 정도는 하나 나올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다음 콜 잡고 또 다시 영상 켜볼게요. 네, 이따 봬요. 네, 요거 상리 쪽에서 요것도 바로 콜이 떠서 하나 탈게요. 여기 착지 보니까 안녕 북길 오십사 다시 사를 쳐봤는데요. 우선 고객님은 여기 크라운호프 쪽에 계신다고 하시고, 요걸 쳐봤는데, 네, 여기 수원대학교 앞이에요. 여기보다는 차라리 요쪽, 네, 차라리 여기가 지금 와우리랑 더 가까우니까 오히려 여기보다는 요쪽, 그래도 봉담은 와우리니깐요. 지금 뭐 시간이 좀 늦긴 했지만 어쨌든 요거 바로 이동할게요. 네, 요거 와우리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아, 와우리래. 안영동 가서 <clears throat> 이따 봬요. 네, 여기 안영동, 안영동 잘 도착했습니다. 우선 수원대 쪽으로 걸어 나가고 있고요. 수원대 아까 오면서 보니까 그래도 수원대 앞에 술집이나 그런 데는 사람도 조금 있고, 술집이나 그런 데는 아직까지 그래도 문 연대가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조금 기대를 하고 있고, 음, 지금 한 시 사십 분이거든요. 한 시 사십 분이니까 뭐 우선은 기다리는 데까지는 기다려 봐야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투루카를 제가 슬쩍 한번 봤는데, 투루카를 봤는데, 어? 들어왔다. <laughs> 아까는 없었는데. 우선은 예약, 우선은 이거 예약은 좀 해놓을게요. 아, 잠깐만요. 우선은 하여튼 요거 지금 예약은 좀 해놓겠습니다. 아까 볼 때는 없었는데 한 대 들어왔네요. 그러면 요거 우선 투루카 예약해놓고 콜 좀 보고 이따가 다시 영상 킬게요. 이따 봬요. 네, 현재 시간 세 시입니다. 세 시고요. 아, 오늘도 결국 투루카 복귀입니다. 아까 투루카를 잡으려고 이제 하고 있었는데 뭐 잠깐 뭐 좀 하는 사이에 곳에 투루카가 빠졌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한참, 물론 이제 콜이 뜨면 좋을 텐데 마땅하게 콜이 안 떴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계속 요거 투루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확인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래도 다행히 요렇게 들어와가지고 이제 요거 타고 퇴근합니다. 여기는 이마트 화성 봉담점이에요. 네, 여기 이제 투루카 픽업 장소고요. 네, 저기 이마트 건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요거 타고 퇴근하겠습니다. 아, 이거 요 밑에 지방은 그러니까 이제 경기 남부 쪽이죠. 요쪽은 이제 투루카 픽업하는 것도 전쟁이에요. 주변에 수원, 동탄, 오산, 병점 주변에 투루카가 한 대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내려오신 기사님들이 이제 콜 못 잡고 이제 다 투루카 타고 올라가시는 거죠, 뭐. 예, 그만큼 힘듭니다, 요새. 다들 힘드시겠죠? 어쨌든 요거 타고 마무리 할게요. 아, 그나저나 오늘 탁송을 못 해가지고 탁송은 해야 됩니다. 하다못해 조금이라도 탁송으로 벌어놔야 돼요. 그래야지 매출이 조금 도움이 되는데 탁송을 아예 안 하고 대리만 하려고 하니까 매출이 이제 잘 안 나오는 거죠. 어쨌든 퇴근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나타날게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